안녕하십니까 애청자 여러분, 놀라운 부동산 놀부입니다. 자, 오늘도 세로 영상으로 여러분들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로 영상은 휴대폰으로 보시고 전체 화면 누르시면 보다 선명하고 깔끔하게 시청이 가능하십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눌러주시면 강의, 오프라인 강의 신청과 또 멤버십 가입 가능하십니다. 자, 직전 영상 보시게 되면요. 대통령 취임 바로 직전 날이죠. 5월 9일 오후에 속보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기대하고 있었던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 완화, 한시적 완화, 이 소식과 함께 두 가지, 이전에 발의안만 나왔던 내용인데 어떻게 보면 깜짝 발표일 수도 있습니다. 최종 1주택 개념 폐지와 그리고 일시적 2주택의 종전에 갈아타기 굉장히 어려웠죠. 1년 이내 종전주택 처분, 그리고 신규주택의 전입신고까지 해야 되니까 이것을 1년이 아닌 2년으로 연장해주고 그리고 전입 요건을 삭제했습니다. 그래서 갈아타기 좋은 장이 만들어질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정리를 했었는데 중요한 점이 있죠. 지금 말했던 시행령은 이제 양도소득세 관련해서 된 부분입니다. 근데 자, 일시적 2주택이 뭡니까? 선매수입니다. 먼저 주택을 사고 옮기는 행위죠. 자, 그러다 보면 걸리는 게 뭐죠? 취득세입니다. 지금 현재는 취득세 중과 상황이지 않습니까? 조정대상 지역일 경우에 자, 2주택부터 8%, 3주택 12% 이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시적 2주택은 지금 현재 룰 안에서는 8%, 예, 1년 이내 전입과 처분이 안 되면 8% 중과를 적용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문제였다는 것이죠. 이게 기간이 2년이 늘어나도 이게 취득세 중과 부분이 해결이 안 됐다라는 거죠. 자, 기재부 발표만으로만 얘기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취득세는 바로 행정안전부, 지방세법이기 때문입니다. 자, 근데 여기에 대한 보도가 오늘 나왔습니다. 그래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고요. 제가 바로 어제자로 수요일날 5월 11일 수요일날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자, 이 그 시행령 개정을 두고 세 가지를 두고 시장에 발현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위기와 또 기회에 대해서 영상을 했었거든요. 이 영상은 하이라이트 부분은 일요일날 시청이 가능하고요. 이미 강의 영상은 멤버십 영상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입만 하시면 그냥 바로 보실 수가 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이 보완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어요. 일시적 2주택자 강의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보완이 될 거다. 5월 말 정도면 완벽히 정리가 될 것이다. 일시적 2주택 취득세 중과 부분도 해결이 될 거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보도가 나왔습니다. 물론 이 보도 자료도 확정 발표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유의하시고 참고 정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모두가 기다렸던 소식이고 지금 많은 수요들이 갈아탈 수 있는 최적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시장을 관찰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듭니다.
자, 기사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아경제네요. 일시적 2주택자 2년 내 집 팔면 취득세 중과 제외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나왔습니다. 네, 벌써 많이들 읽으셨어요. 댓글도 굉장히 많네요. 자, 원래는 1년 내 처분 안 하면 8% 중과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기재부 발표가 나왔을 때도 아니 2년으로 이 기간을 연장해주면 뭐하냐. 지금 취득세는 다른 부분 아니냐. 얘는 행안부인데 이건 지금 발표됐던 2년 연장 이거는 이제 양도세고 이건 취득세는 지방세 아니냐. 그래서 이게 말이 많았거든요. 댓글에도 굉장히 많았는데 이 같은 내용이 많아서 제가 답장은 다 못 드렸습니다. 물론 문제지만 해결이 될 겁니다 라고 답장을 드리고 싶었지만 못 드렸습니다. 죄송하고요. 자, 아무튼 이 양도세 비과세 요건 완화에 맞춰서 취득세 중과 요건도 일부 완화. 이게 일시적 2주택 개념으로 들어가니까 일시적 2주택 개념으로 들어가니까 이거는 취득세 중과가 예외가 될 거고, 그럼 나머지 취득세 중과는 어떻게 될 거냐. 지금 8%, 12% 요거 어떻게 될 거냐. 일시적 2주택 제외하고 나머지는 제가 봤을 때 쉽게 풀어질 리는 아닙니다. 왜냐? 지금 다주택자 양도세 완화 상황 아닙니까? 이때 이 중과, 양도소득세 중과 완화에 맞춰서 취득세까지 바로 풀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다시 시장이 불안정하게 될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정부 초입이지 않습니까? 이제 막 취임했는데 부동산 시장의 불안정 상황이 나오게 된다라면 상당히 이제 여론에 좋지 않게 작용이 되겠죠. 바로 얼마 뒤에 있는 지방선거도 있고, 그렇죠? 이제 2년 뒤에 또 총선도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굉장히 안정된 정책을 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지금 이 양도세 완화, 그리고 최종 1주택 개념 폐지, 그리고 일시적 2주택 개념도 완화되는 것은 시장에 출회될 수 있는, 팔려고 내놓는 물건이 많아질 수 있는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하방 압력을 줄 수 있는 그런 요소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을 고려했을 때 어느 정도의 시장 안정화를 확인한 뒤에 이 나머지 취득세 부분도 풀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으로서 투자를 만약에 진행하고 있는 1주택 이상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취득세 중과를 지금에도 피할 수 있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이것들을 확인하시고 이 방법대로 먼저 선진입하게 되면 후행적으로 이것이 풀리면서 자본이 들어올 때 먼저 선점할 수 있는 선점 효과로 인해서 단기적으로 얻을 수 있는 차익도 커질 수 있습니다. 특히 제가 이제 미래가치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자, 미래가치는 우리가 좋아질 자리, 호재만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단기적으로 봤을 때 싸게 살 수 있는 이러한 타이밍에 맞춘 투자 또한 미래가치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지금 10억짜리인데 이번에 이 완화의 하방 압력을 받아서 떨어지는 그런 단지의 경우에 뭐 1, 2억이 빠졌다고 치면 여러분들이 매수기로 잘 잡게 되면 다시 정상화로 시장이 돌아가게 됐을 때 2억이라는 또 안전 마진이 확보가 되는 것이거든요. 특히 중저가 단지의 경우에는 최근에 많이 오른 단지를 제외하고 굉장히 견조하게 흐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 이번에 매도세가 어느 정도 지나가게 되면 다시 안정화의 상황으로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좀 떨어질 수 있는 조정되는 장을 보고 아, 이제 떨어진다, 그냥 가만히 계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단지나 지금 살고 있는 지역에 있는 단지들, 이런 지역들 잘 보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5월 10일 기준으로 해서 신규주택 취득 1년 이내면 취득세 중과 배제 처분 기한 2년으로 연장이 될 것으로 전망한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번 5월 10일 이후에 지금 이전 1년 전에 이제 사신 분들은 이 기간이 지나면서 이제 중과잖아요. 8% 때려 맞아야 되지 않습니까? 1년 이내에 처분 안 했네? 전입 안 했네? 그럼 8% 안 냈던 거 내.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렇게 전망하고 있는 거죠. 이게 이제 직전 연도의 기간이어도 지금 시행령으로 인해서 소급 적용이 되잖아요. 10일로 양도소득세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이게 2년이기 때문에 거기에 발맞춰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자, 이 부분 정확히 보셔야 되고요. 기사 계속 보겠습니다. 자, 앞으로는 갈아타기 등으로 서울을 비롯한 조정대상 지역 내에서 일시적 2주택자가 된 경우 신규 주택 취득 후 2년 이내에 기존 주택을 처분하면 취득세 중과 조치를 피할 수 있게 된다. 종전에는 1년 이내에 주택을 팔지 않으면 취득세가 8%까지 중과됐는데 처분 기한이 1년 더 늘어나는 것이다. 예, 1년 더 늘어나면서 취득세도 이제 봐주는 거죠. 자, 집값 상승을 막기 위해 다주택자는 물론 실수요자인 일시적 2주택까지 과도하게 규제해온 이전 정부의 부동산 세제를 정상화하겠다는 의지가 반영됐다. 자, 그래서 관계부처 따르면 행정안전부는 이 같은 내용을 골자로 지방세법 시행령 개정 추진을 검토 중이다. 이건 될 거예요. 일단 양도세 부분, 이게 어떻게 보면 이번에 새 취임을 하면서 시그니처 같은 정책이거든요. 다주택자 양도세 완화가. 그리고 일시적 2주택, 최종 1주택. 이게 굉장히 뿌리 깊은 그 시그니처이기 때문에 정상화의 첫 번째 발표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발맞춰서 갈 것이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일시적 2주택, 양도소득세 비과세 받기 위한 요건이 완화됨에 따라서 취득세 중과 조치도 정상화될 필요성이 커졌다. 이게 안 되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사실 일시적 2주택에서 양도소득세만 그렇게 된다? 취득세는 아니다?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맞춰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 법령 개정을 추진하고 있다.
자, 지금은 1주택자는 그대로지만 정상이지만 2주택자부터 8, 그 12%, 이렇게 지금 하고 있잖아요. 원래 이 이전에 어땠습니까? 그때 이제 19년 10월, 12월 이때 종전주택 4주택자 이상만 4% 단일세율 적용했었는데 이게 또 바뀐 거잖아요. 바로 20년 7월, 7개월 만에 바뀐 거죠. 그러면서 이제 2주택자부터 대폭 올렸습니다. 이게 굉장히 이게 고문이에요, 고문. 고문입니다. 그래서 조정 대상 지역 내 일시적 2주택 대해서는 또 종전 취득세율 우선 적용한 뒤에 1년 이내 주택을 팔지 않으면 적용했다. 자, 이게 심각하게 문제로 대두된 게 뭐냐면, 자, 작년 9월부터 대출 문제, 대출 사태가 벌어진 이후, 대출 중단 사태가 벌어진 이후부터 그때부터 시장의 그 물건 거래 감소와, 그리고 기존 주택이 팔리지 않는, 그래서 비과세 물건들이 좀 급매로 떨어지는 그런 상황들이 발현이 됐었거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결정적으로 비과세 물건들이 급매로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뭡니까? 바로 그게 1년 제한이라는 거예요. 예. 따라서 이게 이제 연장이 되면서 갈아타시는 분들에게는 어느 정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제 일시적 2주택, 뭐 부자들이 일시적 2주택 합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그나마 갈아타면서 자산 불리려는 서민들 아닙니까? 예, 그분들에게 굉장히 크게 불편함을 줬던 부분이기 때문에 실제 수요자로 인식을 하고 있고요. 일시적 2주택이 왜 있습니까? 일반적인 실수요로 판단하니까 혜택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의 페널티를 없애는 과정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행정안전부가 추진하는 일시적 2주택제에 대한 취득세 중과 배제 적용 시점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으나, 그러니까 지켜봐야 되죠. 근데 양도세 비과세 완화되는 적용이 이제 10일이 기준이기 때문에 이게 또 기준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 스텝을 맞춰야 되잖아요. 예, 2인 삼각 아시죠? 스텝 안 맞으면 바로 넘어집니다. 그래서 이 스텝 맞추기 위해서는 5월 10일 기준으로 기존 주택 처분 기한이 1년이 도래하지 않았지만 향후 개정될 시행령 발효 전에 1년이 도래해서 취득세 중과를 적용받는 일시적 2주택자가 없도록 연장을 소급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하고 있다. 예, 이렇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도 좀 확실하게 보실 필요가 있겠죠? 일시적 2주택 같은 경우에는. 자, 그리고 마지막 여기에 이어서 보유주택수에 따라서 12%까지 중과세율이 적용되는 지금의 중과 세도 전반적으로 완화할 방침이다. 예, 그래서 전과정, 취득, 보유, 양도의 전과정의 세금을 좀 줄여서 매물 출회를 유도하고 시장 안정화를 도모하기 위해서 정책 방향을 잡는다라고 했는데, 만약에 정말 빨리 이게 될 거라면은 이번에도 얘기가 나왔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사실 이걸 바로 풀면 사실 단점이 더 많아요. 뭔가 시장에 불안정되면은 그냥 바로 여론 악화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어차피 전 정부가 만들어 놓은 트랩이기 때문에 굳이 지금 건드리지 않아도 사실 추후에 건드려도 되는 부분입니다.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지켜봐야 되지 않나. 취득세 중과 8% 12%는 완화되는 것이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다. 어차피 이거는 뭐 시행령 가지고 못 없애요. 못 없애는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제가 강조드리지만 지금의 룰 안에서 할 수 있는 것이 뭔가, 지금의 룰 안에서 나오는 기회가 뭔가, 이거를 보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좀 부족했던 부분이죠. 이번에 출범하면서 기재부에서 발표했던 내용 중에 일시적 2주택 관련해서 취득세 중과에 대한 부분, 이게 이제 1년 이내 기간을 못 맞추면 중과인데 이거의 완화는 기재부가 아니라 또 행안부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입장, 그걸 봤습니다. 이게 확정적으로 발표되는 거를 보면 좋겠어요. 하지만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시고 가늠하시면서 전략을 좀 잡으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기재부 발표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시장의 그 변화 예상하는 내용은 멤버십 영상에 올라와 있으니까요. 멤버십으로 통해서 확인하시고요. 또 강의, 오프라인 강의 제가 매주 수요일 날 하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 하고 있으니까 하단 링크 고정 댓글 누르시고 강의 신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 지금 오고 계시니까요. 지금은 이제 신청하시면은 5월 말이나 아니면은 6월 달에 신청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이 시청해 주시고 실제로 저 보시고 같이 이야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놀라운 부동산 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